여러분, 단호박을 올바르게 섭취하지 않으면 고혈압과 당뇨 개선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단호박이 건강에 이롭다 하더라도 잘못된 섭취법은 그저 달콤한 간식을 먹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매일 수많은 고혈압 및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약물에만 의존해 수치를 관리하려 하지만 식습관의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개선이 어렵습니다. 이때 제가 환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식품이 바로 단호박입니다. 중요한 것은 섭취 방식입니다. 올바르게 드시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단순한 당분 섭취로 끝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의료 현장에서 권장하는 단호박 섭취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고혈압과 당뇨가 있다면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건강 상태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력 보호, 혈압 강하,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특별 조리법과 주의사항까지 모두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단호박의 첫 번째 효능은 심혈관 질환 예방 및 관리입니다. 병원을 찾는 고혈압 환자분들은 종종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지 묻곤 하십니다. 약물 치료는 필수적이지만 식습관 개선을 통해 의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 중심에 단호박이 있습니다. 단호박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는 혈관벽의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 혈관을 정화합니다. 실제로 주 삼 회 꾸준히 단호박을 섭취한 육십 대 남성 환자가 육 개월 후 혈압이 안정되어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인 사례도 있습니다. 또한 단호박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춥니다. 외식이 잦거나 짠 음식을 즐기는 분들에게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여기서 핵심 팁은 반드시 껍질째 섭취하는 것입니다. 껍질에는 과육보다 훨씬 많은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염증을 억제하고 심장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깨끗이 세척 후 쪄서 드시면 식감도 부드럽습니다. 단호박을 과육만 먹는 것은 반쪽짜리 섭취이며 껍질까지 드셔야 비로소 천연 영양제로서의 가치가 완성됩니다. 단호박이 다이어트 식품으로 유명하지만 잘못된 섭취법으로 오히려 체중이 증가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의 대표격인 고구마는 백 그램당 약 팔십오에서 백십 킬로칼로리인 반면 단호박은 사십에서 오십 킬로칼로리에 불과합니다. 칼로리가 절반 수준인 셈입니다. 단호박의 진가는 낮은 칼로리뿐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간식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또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폭식을 예방합니다.
이는 체중 관리뿐 아니라 당뇨 환자에게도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주의할 점은 조리법입니다. 버터, 설탕, 크림을 첨가한 스프나 라떼 형태는 칼로리를 폭증시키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최상의 섭취법은 첫째, 껍질째 찌거나 굽는 것입니다. 둘째, 저녁 식후 과자 대신 간식으로 한두 조각 섭취하는 것입니다. 셋째, 당분이 있으므로 하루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로 양을 조절하십시오. 실제 지도 사례에서도 단호박을 통해 체중 오 킬로그램 감량과 공복 혈당 수치 개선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모니터를 자주 보는 현대인들은 눈의 피로와 침침함을 호소합니다. 이를 단순 노화로 방치하면 황반변성이나 백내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호박은 눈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켜주는 과학적인 식품입니다. 단호박의 비타민 A는 망막의 빛 감지 기능을 돕고 야맹증을 예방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눈의 노화를 늦춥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주 삼 회 단호박 섭취 후 안구 건조증과 충혈이 완화된 사례가 많습니다. 면역력 강화 측면에서도 탁월합니다. 비타민씨와 아연은 바이러스에 맞서는 일 차 방어막 역할을 하며 염증 반응을 조절합니다. 흡수율을 높이려면 지용성 성분인 베타카로틴의 특성을 고려해 찐 단호박에 올리브유를 살짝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내일의 눈 건강과 면역 체계는 오늘 여러분의 식탁에서 결정됩니다. 아침마다 얼굴이 붓거나 저녁에 다리가 무거운 증상은 몸이 보내는 적신호입니다. 부종은 나트륨과 수분이 과도하게 정체되어 있다는 뜻이며 이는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호박은 이뇨작용을 돕는 칼륨이 풍부해 부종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수분과 함께 배출시켜 체내 균형을 맞춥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칼륨 섭취군이 비섭취군보다 부종 개선 속도가 두 배가량 빨랐습니다. 육십 대 여성 환자의 경우 단호박 섭취 한 달 만에 다리 부종이 눈에 띄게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시키므로 만성피로 해소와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만 이뇨작용이 활발하므로 저녁보다는 오전이나 점심에 섭취하는 것이 수면의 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최소 삼 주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체내 나트륨 균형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단호박은 버릴 것이 없는 채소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버리는 껍질과 씨앗에는 핵심 영양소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껍질, 과육보다 많은 폴리페놀과 페놀산을 함유하고 있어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 노화를 늦춥니다. 호박씨, 수면 유도 물질인 트립토판이 풍부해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가 혈당 변동을 억제하므로 하루 한 줌, 삼십 그램 정도 볶아서 드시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호박잎, 칼슘과 철분이 풍부해 골밀도 유지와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이처럼 껍질째 찐 단호박, 볶은 호박씨, 그리고 호박잎 요리를 병행하면 단호박의 모든 건강 효능을 백 퍼센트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체질과 상황에 맞게 먹어야 합니다. 다음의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소화기능 저하, 위장이 약한 분은 껍질 섭취 시 가스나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엔 과육 위주로 드시다 점진적으로 껍질 섭취량을 늘리십시오. 신장질환, 신장 기능이 약하면 칼륨 배출이 어려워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부정맥 등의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십시오. 당뇨 및 다이어트, 당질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하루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의 권장량을 준수해야 합니다. 위생관리, 껍질째 드실 경우 소금물이나 식초물에 오 분간 담근 후 깨끗이 세척하는 과정이 필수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호박은 심혈관 건강, 다이어트, 혈당 조절, 눈 건강, 면역력 강화, 부종 제거라는 여섯 가지 핵심 효능을 가진 식품입니다. 껍질과 씨앗까지 활용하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호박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식탁 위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몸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건강관리 비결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